아, 진짜 애용하는.
아.
일어나자마자?
저 다 식은 거 아니야?
맞아요.
일어나자마자 약간 저런 거 소화 안 돼서 안 먹는 분도 많은데.
아니 전자레인지라도 데우지.
또 이렇게 맛있게 드셔.
뭐 나온다. 아, 어묵.
아, 어묵 좋아하시는구나.
어묵을 좋아하나 봐요.
아침에 사람들이 거의 가벼운 음식을 먹잖아요. 근데 거기는 이제 눈 비비고 일어나면 일단 물을 올려요. 그리고 꼬치 한 먹을 막 먹어요.
아, 진짜?
아침에 먹는 영양제 느낌.
아, 너무 좋다.
술도 안 먹으면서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게 먹어.
아, 간장에 찍어서.
이것도 그냥 컨텐츠다. 오, 맛있어.
설마, 설마.
뭐 하게요?
뭐 또 해 먹으려나 봐.
그것다 비빔밥 해 먹다고? 먹어보자.
쯔양은 덜지도 않아.
진짜 맛있어. 맛있네? 아. 근데 이렇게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 거 사람들이 알면 웃을 텐데. 하루 종일이 아니야.
3시간째 먹. 와. 그래, 8시 반에 먹었잖아, 스타트가.
또 먹어. 야. 또 끓이고 있어. 아, 맛있게 끓였다. 어우, 맛있겠다.
야, 누룽지 너무 맛있다.
뭐예요?
아이스티가 저렇게 나와?
그러게.
어머, 뭐 하는 거야? 어머, 어머, 어머,
아니, 뭐해?
이걸 봐, 진짜 수혈이다, 수혈. 와.
저거 한 번에 다 먹는 거예요?
네, 아니, 편해요.
근데 이거 만든 사람도 이렇게 먹으라고 안 했을 텐데.
2리터.
별명이 쯔유소고요.
쭈유소.
약간 한 끼에 5리터.
쯔유소.
진짜 이렇게 먹는데 배가 안 차는.
그거 있잖아요. 몸에서 흡수를 안 하고 먹은 대로 그냥 다.
그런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운동을 하면 오히려 살이 쪄요, 이렇게.
어머.
흡수돼가지고?
진짜로?
한 58까지 쪘었어요, 그래서.
운동을 하니까요?
네, 근데 이제 운동을 그만하자마자 쭉 빠지더니 지금 48, 4.